대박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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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낙지. 대박, 겁나 커. 안녕하세요, 알짜미입니다. Hi hi. 마지막 물때를 달리러 왔습니다. 똥똥. 뭐 나올지 몰라요. 그냥 생각, 그냥 생각 안 하고 왔습니다. 자, 가보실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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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복어님들 안녕하세요. 아, 학꽁치. 하하하하하. 하, 뜨거 뜨거 핫. 야, 물색은 너무 좋은데. 그쵸? 이게 얼마만에 이렇게 물색이야. 근데 아무것도 없어. 근데 아무것도 없어. 어떡해? 이게, 이게 다 보, 복어님들밖에 없네? 아, 복어 파티. 복어 파티. Party tonight. 어? 소라인가? 소라! 오늘 소라인데요, 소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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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와우. 와우. 소라! 랄라! 사시다, 사시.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사시. 야! 꼬리 꽃게라고 이게 짚는 거 봐. <laughs> 아직 사시야? 그렇군. 사시, 사시. 사시, 사시, 사시. 사시, 사시. 사시. <laughs> 귀요미, 귀요미. 아, 너무 조그매. 정말. 뭐지요, 이거는. 소란 줄 알았네. 어, 어, 쌍학꽁치. 와, 우럭 큰 거다. 우럭 겁나 커. 어떡하지, 이거를? 아, 우럭한다. 아, 우럭합니다.
와, 박하지. 와, 박하지. 박하지. 어. 오! 소라, 소라. 랄라라, 어휴. 랄라라. 랄라랄랄랄라. 쇼쇼쇼쇼. 와. 오! Good. 와, 씨! 유형낙지, 여러분들! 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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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낙지! 우와. 야. 낙지입니다, 여러분들. 야, 우와. 오, 낙지, 리, 리, 요. Good. 어, 낙지, 낙지. 음, 야. 어, 안 되겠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바닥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짱이야, 짱. 아, 우주형 낙지. 사랑합니다, 유형 낙지님. 소라입니다, 소라라. 소라라. 아, 껍데기입니다. 이야. 근데 옆에 또 큰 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짜잔. 빰빠람. <gasps> 대박, 겁나 커요. 잠깐. 이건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오! 대박, 대박. 짜라짜라짜. 대박이에요. 어휴. 완전 주먹소라입니다. 주먹소라가 뭐야? 주먹이 뭐야? 대박이야, 대박. 랄랄랄라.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아, 미쳤어. 아, 소라다, 소라. 소라요. 와. 야. 여러분들, 여기 소라. 소라. 짜잔. 야. 근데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건가? 이거는? 에이, 껍데기. <laughs> 어, 어, 여기 소라 있다. 소라라. 소라라. 물속 완전 깨끗하지 않아요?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야, 씨. 야, 미쳤어. Wow. Wow. Good. 응, 소라라. 자, 얘 진짜다. 자, 여러분들, 대박. <laughs> 어, 소라 많습니다요. 야, 아, 진짜 십 분, 십 분 만에 <laughs> 낙지 잡고, 소라 잡고, 뭐야?
이 저거는, 이거는 껍데기 아니다. 백 퍼센트. 이거는 진짜 소라예요. 역시 느낌이 틀려. 짜잔! <laughs> 어, 예뻐 예뻐. 어, 이거 뭐야? 뭐지 이거? 이거 뭐죠? 골뱅인가? 골뱅이네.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짜란! 골뱅이다. 난 처음에 낙지 대가리인 줄 알았어. 이건 너무 작아요. 슉. 아니, 당연. 어, 골뱅이! 골뱅이! 일어나세요. 아, 골뱅이님, 일어나세요. 내, 어, 어, 내 억지로 끼고, 아! 자. 오! 골뱅이입니다. 짜란! 와우. 오. 오늘 제 십 분의, 십 분의 기적입니다. 십 분? 이십 분? 와우. 우리 심쿵이, 예. 아, 그리고, 소야. 와. 대박이죠? 어. 짱이죠? 예. 안녕. 뿅.